안녕하세요. 용호신당 용화도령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상당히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.
네, 너무 오랜만이죠? <laughs>
항상 그래도 바쁘게 잘 지낸다고 전 이제 들었는데 시간이 어느덧 이렇게 흘러서 벌써 이번 연도가 한 달 반도 안 남았습니다.
네, 네. 그쵸. 양력으로 하면 그렇죠. <laughs> 네,
그러니까요. 어, 그런 의미로 한번 이 신년 운세를 한번 좀 봐주시면 어떨까 하는데,
네. 네, 우선은 뭐 인사부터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참 오랜만에 <laughs> 뵙습니다. 어, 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또 그렇고, 어, 여러 가지로 힘든 일들이 많으셨던 한 해의 경자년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그, 그래서 이제 곧 신축년도 다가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촬영에 임하게 됐습니다.
음,
어, 이제 띠별 운세를 말씀드릴 건데, 어, 아무래도 이제 내년에는 나가는 삼재 새띠가 가장 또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 새띠부터 시작을 해볼까 해요.
음, 어,
그래서 우선 이제 소띠부터 시작을 해볼게요.
네네.
음, 소띠는 이제 신축년 한 해에 어, 하는 일 또는 이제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좀 갈피를 잡기가 어렵다고 하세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들이 막히다 보니까 어, 근심이 좀 가득해지는 한 해라고 하시니 좀 이게 마음에서 좀 비우셨으면 좋겠어요.
음, 음,
그리고 기본적으로 뭐 남이 도와주는 것보다는 본인이 스스로 좀 일을 헤쳐나가야지만 하는 그런 걸로 보이니까 어, 좀 용기를 가지시고, 근데 또 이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는 가족들이 좀 좌지우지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본인이 판단이 많이 흐려질 것 같으니까 본인이 중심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.
음, 네네. 음,
좋은 소식이라고 한다면 연초에는 좀 귀인이 나타날 것 같아요.
네네.
아, 네, 그 귀인이 이제 도움을 주고자 나타나고 나타난다고 하니까 그 기회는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고, 대신 그로 인해서 송사는 생길 수가 있으니 그 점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귀인이요. 음,
본업에 이제 충실을 하고 본, 이제 자기의 분수를 좀 지키다 보면은 어, 그 재물에 대해서도 좀 유지해 나가면서 지내실 수 있으니까 그 점 좀 주의하시고, 어, 대신 또 큰 돈이 나갈 일이 있다고 하세요.
음,
어, 그러니까 그 금전 관리에 있어서는 본인이 좀 이렇게 철두철미하게 지키셔야지만 큰 돈을 잃지 않을 거라고 하십니다. 그리고 이제 애정운 같은 경우에는 어, 올해는 좀 연애보다는 가족들을 좀 많이 챙기는 게 더 오히려 본인한테 득이 될 것 같아요. 어, 연애에 또 집중을 하면 오히려 그게 독이 된다고 하시니까 올해는 좀 안타깝지만 연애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좀 자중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, 이미 만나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이성과 싸우지 마세요.
음, 음,
어, 싸우다 보면은 오히려 또 거기에서 또 손해볼 일이 생긴다고 합니다.
어, 그리고 이제 건강운 같은 경우에는 어, 안정을 취해야 되고 심신안정이 가장 중요한 한 해이다 보니까 어, 또 놀랄 일도 있고 그런 그러니 마음 안정에 신경을 쓰시다 보면은 일이 좀 순탄하게 흘러가니 혈압이나 뭐 혈관 질환 이런 거 좀 주의해 가시, 하시면서 좀 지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
어, 다음은 이제 뱀띠예요.
네네.
음, 뱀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해 일이 좀 쉽게 풀리진 않을 것 같아요.
음,
이 의미는 이제 본인이 만족할 만큼의 성과가 나오지가 않는다는 말이에요.
음,
관재가 좀 생길 수 있다고 하니까 되도록 이렇게 누구랑 어떤 타인들과 좀 실갱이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, 음,
현명하게 처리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올해는 이제 티끌모아 태산이 된다고 하는 한, 한 해라고 하니 좀 작은 거에 감사를 하시면서 좀 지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
네네.
애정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좋다고 <laughs> 해야 될지 말, 아니라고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주변에 이제 이성이 되게 많이 다가와요. 그로 인해서 뭐 삼각관계, 사각관계까지도 생길 정도로 많이 들어오기는 하는데 오히려 이게 이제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독이 될 수가 있으니까 어, 이성을 만나실 때는 좀 신중하게 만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어, 음,
그리고 이제 건강운 같은 경우에는 남자분들은 좀 비뇨기계 질환, 여자분들은 산부인과 질환, 어, 이쪽으로 잘 관리를 해주셔야 되시고, 남녀 공통적으로는 안과 질환에 조금 신경을 써주셔야 될 한 해라고 하십니다.
음,
그 다음 이제 마지막 삼재띠, 닭띠 말씀드릴게요.
네.
어, 닭띠는 이제 올 한 해 변화가 많은 한 해가 될 것 같아요.
음,
어, 뭐 이동을 하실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이별을 하실 수도 있고, 어, 또 관재가 같이 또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, 어, 요거는 조금 유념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어, 근심거리가 또 끊임없이 들어올 수 있다고 하시니 좀 본인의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해야지만 어, 좀 일에 있어서 좀 괜찮으실 거고, 어, 그리고 다른 일에 신경 쓰지 마시고, 어, 닭띠 역시도 본업에 좀 충실을 하셔야 되고 자기 분수를 좀 지키셔야 돼요.
아, 음,
그리고 이제 재물운 같은 경우에는 음, 주변 사람들을 좀 조심하시라고 하세요. 어, 주변 사람들이 조금 많이 이렇게 방해를 할 것 같으니까 주변 사람들을 좀 조심하시고, 또 너무 욕심 부리지 않는다면 먹고 살 만큼의 금전은 들어온다고 하니까 어, 욕심은 조금 내려놓으시고, 그리고 이제 경거망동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주변 사람이요. 음,
경거망동 하시다 보면은 본인의 손재가 더 그만큼 늘어난다고 합니다.
음,
어, 애정운 같은 경우에는 올 한 해 이제 애인이 없으신 분들은 올해 역시 참고 넘어가세요. 그리고 이미 뭐 결혼을 하셨거나 뭐 연애 중이신 분들도 계실 텐데, 어, 의견 충돌이 나지 않게 좀 이해심을 갖고 상대방을 많이 배려해 주시면은 무난하게는 넘어갈 것 같습니다.
음,
그리고 이제 건강운 같은 경우에는 어, 위장 질환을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음식에 조금 주의를 하시고, 뭐 가까운데 이제 뭐 여행을 가신다고 하셨을 때 좀 물가는 피하시는 게 좋다고 하십니다.
음.
여기까지 삼재인 소띠, 뱀띠, 닭띠의 신축년 한 해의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. 어, 다음 시간에는 쥐띠, 호랑이띠, 토끼띠, 어, 신축년 운세를 말, 말씀드릴게요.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